네, 오늘은 우리 좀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오늘 청년의 기도란 찬양할 건데요. 제가 이 가사에 청년이 들어가 있어서 많이 생각했습니다. 고등으로 바꿔야 될지 <laughs> 하이로 바꿔야 될지 많이 생각하다가 어차피 여러분들 미래 청년이고 우리 중직자분들도 청년이시기 때문에 우리 좀 같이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청년의 기도 찬양합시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예수님을 나의 주인이라 고백하는 나는 당신의 청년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섬기는 나는 당신의 청년입니다. 하나님 부디 나의 청년의 때에 복음으로 나를 치유하소서. 하나님 부디 나의 영혼 생각 마음에 복음만이 남게 하소서. 하나님 빛나는 이 바톤이 나에게서 끊어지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언약에 빛나는 이 바톤이 후대의 손에 쥐어지게 하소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예수님을 나의 주인이라 고백하는 나는 당신의 청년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섬기는 나는 당신의 청년.
우리 마음을 담아 고백합시다. 하나님 부디
하나님 부디 나의 청년의 때에 복음으로 나를 치유하소서. 하나님 부디 나의 영혼 생각 마음에 복음만이 함께 하소서. 하나님 언약에 빛나는 이 바톤이 나에게서 끊어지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언약에 빛나는 이 바톤이 후대의 손에 쥐어지게 하소서.
나의 젊음을,
나의 젊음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나의 열정이 이 땅에 썩어지지 않도록, 나의 젊음을 오직 복음만을 위하여, 나의 열정을
나의 젊음을
위하여, 나의 젊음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나의 열정이 이 땅에 썩어지지 않도록 나의 젊음을 오직 복음만을 위하여 나의 열정을 오직 예수만을 위하여 나의 젊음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나의 열정이 이 땅에 썩어지지 않도록 나의 젊음을 오직 복음만을 위하여 나의 열정을 오직 예수만을 위하여 하나님 부디 나의 청년의 때에 복음으로 나를 치유하소서.
우리 다시 한번 더 고백합시다. 나의 젊음을 우리 손을 들고 하나님 부디,
하나님 부디 나의 영혼 생각 마음에 복음만이 남게 하소서.
하나님 빛나는 언약의 바톤을
하나님 언약에 빛나는 이 바톤이 나에게서 끊어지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언약에 빛나는 이 바톤이 후대의 손에 쥐어지게 하소서.
우리 목소리로 찬양합시다. 하나님 언약에,
하나님 언약에 빛나는 이 바톤이 나에게서 끊어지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언약에 빛나는 이 바톤이 후대의 손에 쥐어지게 하소서.
하나님 언약에 빛나는 바톤이,
하나님 언약에 빛나는 이 바톤이 나에게서 끊어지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언약에 빛나는 이 바톤이 후대의 손에 쥐어지게 하소서.
우리 이 시간 오늘 받은 말씀 가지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나를 통해서 교회의 절대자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세계복음화의 바톤을 가진 24 영적 서밋으로 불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가 체험되어지고 오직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운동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압도적인 힘을 가지고 유일한 삶을 가지고 오로지 기도할 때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늘 보좌의 축복을, 하나님의 역사를 모든 현장에 이루는 Hana High를 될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과 모든 렘넌트를 붙잡고 하나님 이들을 통해서 모든 현장에 살아나고 시대가 살아나는 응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을 통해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 청소년들이 또 우리 교사들이 전도자들이 이곳에서 하나님 앞에 언약 붙잡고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오늘 하늘 문을 여시사 우리의 힘이 아니라 보좌의 능력을 힘입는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많은 청소년들이 또 많은 사람들이 많은 성공자들이 이 원죄의 비밀을 몰라, 이 그리스도의 해답을 몰라 지금도 죽어가고 지금도 멸망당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해답을 주셨사오니 우리 렘넌트들이 일어나 오직 그리스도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또 우리는 배경이 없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날마다 환경에 넘어지고 현실에 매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위에서 내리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힘 가지고 현장을 압도하고 시대를 압도하는 증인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장 원하시는 이 언약의 바톤을 전달하는 일에 어떤 문제도 일도 상관없이 끝까지 이 전도 운동 속에서 하나님 가장 필요로 하시는 한 렘넌트 남은 자로 우리 렘넌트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중심을 드려 예물 드렸습니다. 이 예물이 세계복음화에 귀하게 쓰임받는 예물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력, 지력, 체력, 특별히 경제력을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인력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릴 때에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는 중심이 회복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케 하심이 오늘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능력을 힘입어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우리의 모든 현장에 그리스도 운동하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Hana High 가족들 머리 위에, 그들이 가는 모든 현장 위에, 또 우리 하나하이를 위하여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배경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